안녕하세요. 당신은 태양, you are the sun, 하 pd입니다. 반갑습니다. 기해년 신미월 신유일 화요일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 일 음력 유월 이십일 일입니다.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의 오늘의 운세, 오늘의용기, 오늘의희망, 오늘의 행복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운세를 들으시고 용기를 갖고 가슴에 희망을 품고 행복을 만들고 창조하시라고 말씀드리는것입니다. 하루하루는 멋진 거예요. 모두 각자가 오늘이라는 도화지에 무엇을 어떻게 그릴지는 본인이 마음먹은 대로 그리는 겁니다. 자, 이제 띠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우주의 주인공입니다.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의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 일 오늘의운세, 오늘의행복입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생입니다. 마음을 크게 가지세요. 아무리 힘든 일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당신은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항상 변수는 있습니다. 예측이 빗나갔어도 해결 방법은 있으니까 당황하지 말고 신중하게 처리하세요. 당신은 가족의 수호신입니다. 행복하세요. 천구백오십육 년생입니다. 상대를 인정해 주셔야 합니다. 내가 인정해 주는 만큼 나도 인정받게 됩니다. 동료나 후배들의 뛰어난 능력을 인정해주고 감사주면 함께 행동하세요. 천구백육십팔 년생입니다. 나의 힘든 것에 도전하세요. 도전하는 방법은 끝까지 노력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눈높이를 낮추는 방법도 한 방법입니다. 이겨내지 못하는 고통은 절대로 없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생입니다. 본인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합시다.
변화하는 사회에서 높이 뛸 수 있는 방법이 공부하고 또 공부하는 것입니다. 인생에 대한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 성찰을 가지세요. 준비하세요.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입니다. 시간은 돈이라고 했습니다. 노력 또 노력합시다. 문제가 잘 안 풀릴 때는 잠시 본인을 뒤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도전의 끝을 놓지 마시고 하고 싶은 것에 파고들어 갑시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닭띠입니다. 닭띠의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일 오늘의 운세, 오늘의행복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생입니다. 건강하고 생기 발랄하게 노력하세요. 기쁨과 의욕이 생기고 활기가 찰 것입니다. 몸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건강이 최고입니다. 현재에 충실합시다. 모든 이에게 기쁨을 주는 당신은 멋쟁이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생입니다. 당신의 봄은 멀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도록 합시다. 살아있는 동안 가치 있는 일 하나 꼭 남겨보세요. 강한 마음, 지지 않는 마음이 있는 한 당신은 모든 것을 좋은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입니다. 주위의 인정을 받는데 노력하셔야 합니다. 돌이켜보세요. 인정을 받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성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노력과 성실로 도전하면 반드시 인정받을 수 있으니 고민하는 당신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 마음을 크게 먹고 자신의 길을 가세요. 천구백팔십일 년생입니다. 깊이 생각이 많으면 마음의 병이 됩니다. 당신은 젊습니다. 젊음 그 자체로도 가장 아름답고 큰 재산입니다. 비록 재산이 좀 없다고 하더라도 젊음이 있다는 것은 가장 더할 나위 없는 재산보다도 월등히 뛰어납니다. 신념의 사람, 노력의 사람이 됩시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입니다. 어떠한 처지든 성심성의껏 열심히 일하시는 당신은 신용이라는 최고의 재산을 쌓고 있습니다. 이 사회를 이루는 근간이 신용과 신뢰입니다. 그것은 약속을 지키는 것이죠.
당신은 약속을 잘 지키는 분이니 최고의 재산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개띠입니다. 개띠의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일 오늘의운세, 오늘의행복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입니다. 인생의 목표를 정하세요. 타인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면 자신에게 플러스 효과가 나타납니다. 인간의 눈은 앞에 있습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존재라는 것이죠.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는 당신은 멋쟁이이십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입니다. 자신의 고민과 정면 도전하세요. 자신의 신념을 관찰하세요. 올바르고 여러 사람에게 유익한 일이면 이루어질 것입니다. 기다리면 보람도 큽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생입니다. 당신은 노력하라고 시간을 주시는 것 같아요. 좀 더 공부하고 자기 개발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당신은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입니다. 마음의 힘은 무한합니다. 세계는 넓고 크다. 우주는 더, 더욱더 넓고 큽니다. 그러나 인간의 마음은 그보다도 더 넓고 큰 것입니다. 나는 반드시 할 수 있다고 외치면서 오늘도 힘차게 나아갑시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입니다. 인생은 앵매돌이입니다. 자기가 남이 될 수 없는 것처럼 남이 자기가 될 수 없습니다. 자기는 자기답게 큰 꿈을 갖고 꽃피우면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타인과 비교하지 마세요. 당신은 잘 될 것입니다. 힘냅시다. 다음은 돼지띠입니다. 돼지띠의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일 오늘의운세, 오늘의행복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입니다. 당신은 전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고민이 있다는 것은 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달리지 않으면 바람을 받지 않습니다. 차가 달리고 있을 때 맞바람이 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차가 맞바람을 이겨내지 못한다면 달릴 수가 없는 것과 같이 당신도 고민이라는 바람을 이겨내고 있다는 증거가 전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입니다. 현재의 어려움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두려움을 이기는 것은 새로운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크든 작든 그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려운 문제도 자연히 이겨내고 있는 자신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입니다. 내가 져야 할 책임은 꼭 완수해야 합니다. 그 책임을 완수함으로써 전체의 목표가 달성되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입니다. 오늘 계획은 오늘 마무리하셔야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책임을 다해야 그에 따른 보수가 생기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생입니다. 상대방을 인정해주면 나도 인정받게 됩니다. 그래야 좋은 결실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태양처럼 빛나게, 태양처럼 당당하게 전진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를 매일 보내드리니까 부담을 갖는 분들이, 분들이 있다는 의견이 있어서 다음 주부터는 주간 운세와 월별 운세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행복을 만드는 데 유용한 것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매주 토요일은 행운의 숫자를 일곱 개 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시고 복운 있는 분 좋은 일 있을 것입니다. 항상 복운은 자기로부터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 용기, 희망, 행복을 쟁취하실 모든 분께 축하를 드립니다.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멋지게 승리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